예, 어서 오시고요. 예. 어이, 곰탱이님이 이제 한 소리 또 했다고 삐져가지고, 예, 일, 일빠따로 그냥 출석하셨네. 예. 별일 없으시죠? 음? 곰탱이님 별일, 별일 있으신가? 예. 뭐 특별한 변화가 없죠? 예, 일단 뭐 가격 움직임은 어제, 어, 소폭 반등이 나오고 나서, 예, 음, 뭐 비트코인은 횡보 양상 구백오십만 원, 어, 팔천 달러 부근에서 조정이 좀 계속 되고 있고요. 예, 다만 지배력은, 어, 빠지고 있다. 알트들 강세, 어, 계속 진행되고 있고, 어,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 미국의 뭐 두 번째 큰 은행인데요. 어, 리플 테스트 끝나서, 어, 끝났다라는 소식, 뭐 호재가 있어서 리플은 계속 강세를 지속하고 있고요. 몇 개 특이한 코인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시장 전체는, 어, 시총 이백오십구조, 지배력은 육십육 점 일 퍼센트, 어, 크게 변화 없고 리플 강세 계속 유지되고 있는 거. 음, 메이저급 코인들 중에, 어, 리플하고요. 리플 오 퍼센트대, 그 다음에 바이낸스 코인, 거래소 코인 강세 좀 보이고 있는 거하고, 간밤에 그 솔브케어가 급반등이 좀 나왔고요. 어, 코인별로 좀 보게 되면, 예, 솔브케어가 급반등 나온 거, 그 다음에 램, 예, 약간 눌렀다가 다시 강세로 좀 가고 있는 거하고, 그 다음에 디지텍 퓨처라고 하는 그 선물 거래소인데요. 최근에 꾸준히 안 올라와서 한 오십 퍼센트 급등이 좀 나오고 있는 거래소 코인들. 예. 그 다음에 DOGE가 강세를 좀 보이고 있다. DOGE도 한 최근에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몇 개 코인들을 이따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어, 지배력이, 예, 더 하락할 거냐. 뭐 지금 비트가, 어, 비트코인이 좀 횡보 구백오십만 원대에서 일부 좀 더 빠질 수도 있다. 예, 빨리 치고 올라오지 않으면 하락 가능성도 있는데, 뭐 비트코인 지배력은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 거, 예, 그런 부분이고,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예, 횡보 양상, 예, 구백오십만 원 깼다가 뭐 팔천 불 깼다가 지금 팔천백 회복됐다가 팔천팔십삼인데요. 알에스아이만 놓고 보면 약간 머리를 들려고 하긴 하는데, 예, 지켜봐야겠습니다. 당분간 어쨌든, 어, 횡보가 진행될 수 있다라는 거, 특이사항이 지금 없기 때문에, 예, 옆으로 지금 횡보하고 있는 양상이고, 어, 하단 여기를 좀 이탈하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칠천 초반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다 정도, 예, 한번 밑으로 내려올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렇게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예, 뭐 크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정도까지는 한번 빠질 수 있기 때문에요. 그 정도는 열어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고, 당분간은 좀 그 메이저급들 중에 리플 쪽으로 좀 집중해서, 어, 뭐 리플의 비중을 많이 높이신 분들이 좀 있는데요. 어, 일단 가보자. 예, 그런 생각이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가격 팔백육십만 원대, 구백이십 칠만 원 이탈 현상이 벌어지게 되면 뭐 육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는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좀 봐주시고요. 아침에 주요 뉴스들, 어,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 아침, 예, 나와 있는 뉴스들 몇 가지, 그 아이엠에프, 예, 디지털 화폐 화두죠. 최근에 화두, 현재 금융 시스템에 도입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인데요. 아이엠에프 세계 각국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가 모인 아이엠에프 연례 회의에서 디지털 화폐는 이미 존재하고 또 현 금융 시스템에 도입될 필요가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어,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탄생시킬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라고 하는데, 예, 디지털 화폐, 예, 암호화폐 최근 시장의 가장 큰 화두가 될 것이다 라는 거. 그 다음에 그 프랑스 재무장관, 프랑스 재무장관은 하여튼 그 리브라 쪽에 좀 반대 입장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죠. 예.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개발이 필요하다. 유럽 공공 디지털 화폐를 만들어야 된다. 페이스북 리브라를 반대하고 이에 대응하는, 또 미국 쪽 페어코인, 페드코인, 예, 거기에 대항하는 뭐 이런 쪽으로 지금 각국에서 어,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에 대한 경쟁, 이런 부분들이 좀 가속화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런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얘기가 좀 있는데, 예, 텔레그램 에스이씨에서 증권이라고 한 처리는, 처분은 불합리하다. 예, 톤은 증권이 아니다. 어, 그래서 연방법원에, 예, 뭐 예를 들면 기각 요청했다라는 거, 법정 싸움이 좀 시작될 걸로 보여집니다. 음. 그 다음에 이유 집행이사가 유럽 그 리브라 등 스테이블 코인 발행 금지 계획이 없다라는 걸 어제 좀 살펴봤고요. 중동의 최대 건설 기업 에마르, 어, 그 토큰을 출시한다. 기업 코인도 출시되는 분위기죠. 그래서 어, 에마르 토큰은 에마르 부동산, 호텔, 전자상거래, 쇼핑몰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뭐 어쨌든 중동 최대 건설회사, 어, 기업 토큰을 발행한다. 이것도 기업들이, 각국의 큰 기업들이 코인을 발행하려고 하는 거, 이 부분도 또 하나의 추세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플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리플 분산 원장 기술 테스트를 완료했다 라는 얘기인데요. 어, 이 호재로 어제 또 리플이 한번 또 치고 올라오는 거. 리플은 어, 두 가지 또 뉴스가 나왔었는데요. 암호화폐 기반 결제 솔루션 개발 플랫폼을 제공하겠다. 리플 스프링. 그래서 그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많은 웹들이 확장하는 방식으로 제공하는 거하고 비슷하게 그 엑스, 엑스프링을 통해서 뭐 다양하게 또 확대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응용 프로그램들 예, 증가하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쪽으로 확산되고 있는 거, 그것도 뭐 리플의 호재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뉴스들이 간밤에 좀 나왔고요. 어, 음, 비트코인 가격이 그 매도 압박 때문에 뭐 일부 칠천칠백 약간 내려올 수 있는 거, 월간 차트로 봤을 때 월봉으로 어, 작년에 어, 구월 달까지 잘 버티다가 그러다가 뚝 떨어졌죠. 그런 식으로 지금, 어, 옆으로 지금 계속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 휘청해서 뭐 칠천칠백 약세로 좀 내려올 경우에 그렇게 하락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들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 차트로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월봉 차트는 여기는 안 나오는데, 예, 주봉으로 그냥 보시게 되면, 어, 여기서 이렇게 잘 가다가, 예, 이렇게 뚝 떨어졌는데요. 예, 그런 식으로 지금, 어, 하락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빨리 회복이 안 되면 한번 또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 그런 쪽 약세로 전환될 수 있을 때 그럴 수 있다라는 거 아까 설명드렸고, 그 다음에 쿠코인 거래소 파생상품 선물 매월 만기되는 선물 상품 출시된다. 여기저기 지금 거래소에서, 어, 선물 거래소 바이낸스 그 선물 거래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거래소들이 파생상품에 대한 상품 출시도 계속 가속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미국의 결제기업이 직원들 월급 일부를 비트코인이나 라이트코인으로, 어, 지급했다라는 거, 예. 급여를 코인으로 주는 거, 그런 쪽이고요. 그 다음에 Basic Attention Token 이용자 팔백만 명 돌파했다라는 걸 어제 말씀드렸고, 어, 최근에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 같이 한번 가격 움직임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리플부터 좀 보시게 되면 뭐 아침에도 지금 어, 어제 튀어 올라오고 나서, 어, 강세 현상을 보이고 있는데요. 리플은 어제 저녁 때 정리해 드린 대로 지금, 어, 여기서 추가적으로 오른다고 할 때 매물 부담이 없어요. 매물 부담이 없기 때문에, 어, 시원하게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고, 어, 십일월 칠일까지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어, 오늘이 십, 시월 십팔일이니까 다음 주, 그 다음 주, 이제 이 주 남았습니다. 대충. 예, 이 주 정도. 이번 다음 주와 그 다음 주에 뭐 큰 폭의 거래가 수반되면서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어, 사토시로 지금 삼천칠백인데요. 어, 오천대가 지금 매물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천대까지 좀 올라오느냐, 예, 사백오십 원에서 최하 오백 원대, 예, 이런 때 원화로 본다라고 하게 되면 그렇게 올라올 여지를 남겨두면서요, 열어두면서, 예, 조금 여유 있게 좀 보시고, 어, 매도하는 시점, 시점은 날짜를, 어, 시월 마지막 주 정도, 예, 그 정도 보시고, 아직 뭐 시원하게 올라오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오는 거 말고, 요런, 요런, 요런 거, 요렇게 올라오는 거, 뭐 이십 원 올라왔다. 이십 원이 아니고 백 원 단위로 좀 올라오는 거, 예, 이, 뭐 이런 거가 하나 있어야죠. 이렇게 아주 그냥, 예, 시원스럽게 올라오는 거, 백 원짜리 한 방에, 예, 그렇게 올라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요. 그러면 대충 걸리는 자리가 여기 오백 원대죠. 그 다음에 이쪽 육백 원대 터치도 나오느냐, 예, 이런 부분 좀 봐야 되기 때문에요. 왕창 터지면서, 예, 엄청난 불기둥 백 원짜리 그런 거 가능성을 열어두면서 좀 더, 어, 다음, 다음 주까지 좀 길게 보자, 그런 입장이고요. 그 다음에 램이 어제 호재 나고서, 예, 호재가 나고서 지금 급반등 나왔다가 조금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램은 기간적으로는, 어, 내년이니까 아직 시간적 여유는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다는 얘기고, 거래가 지금 터져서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러면 이쪽에서 터졌던 이 고가 라인, 여기도 터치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보시고, 마찬가지로 여기 뚫게 되면, 예, 없죠. 예, 부담이 없는 구간입니다. 여기서 쭉 이게 한 방에 줄줄줄줄 이렇게 빠진 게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쪽 구간 부담은 별로 없죠. 여기 빠진 거에 대한, 예, 요거는 거래가 없이 지금 그냥 쭉 흘러내렸기 때문에 오히려 이쪽에서 한번 더 칠 수 있다 라는 측면으로, 그러면 가격이 추가로 좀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예, 약간 뭐 급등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원화, 원화로 잠깐 한번 보시면, 원화 가격으로 어제 제가 사인을 하나 드렸는데, 예, 지금 원화 차트 잠깐 보시면, 예, 원화 가격으로 음, 그동안 못 넘었던 라인을 뚫고 지금 올라오는 양상이죠. 위쪽으로. 예, 그래서, 어, 주말 사이, 예, 가격 흐름을 좀 보시면서 일정 급등, 예, 어제, 어제 오늘까지 합쳐서 보시게 되면 상당히 지금 급등이 나오는 모습인데요. 일봉으로 잠깐 한번 보시고 가격이 저항이 좀 걸릴 수 있는 그런, 예, 이평선으로 봤을 때요. 예, 이평선으로 보게 되면, 예, 이쪽은 부담되는 자리죠. 요 위로 올라오는 자리들. 그 다음에 이게 뚫고 지금 올라가 있는 일봉 흐름으로 오버가 지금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overshooting 나 있는 상태. 추가적으로 올라왔을 때는 한번 정리했다가, 예, 여기 다시 지지받을 때, 이평선 지지받을 때 재매수해도 되겠다라는, 예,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 약간 오버되어 있는 부분들인데요. 예, 여기를 네 시간 이백이평선을 기준으로 이 우회 구간대, 여기는 살짝 매도했다가 얘가 돌아야 되니까 눌러줄 때 다시 잡는 식으로 오십 원대 눌림이 나오느냐, 원화 가격으로요. 오십 원. 그래서 오십이 원 이상, 예, 이상권에서는 좀 정리했다가, 예, 오십 원 초반, 오십 원 뭐 이런 가격대에서 다시 잡는 거, 예, 그런 쪽 매매를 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고요. 여기가 눌림 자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 사토시로 보게 되면 이 자리죠. 예, 이쪽 위에서는 좀 정리, 그 다음에 다시 눌러주느냐, 예, 약간 오버되어 있는, 추가로 올라올 때는 오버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보시고, 예. 그 다음에 도지코인 어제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최근에, 예, 뭐 강하게 좀 치고 올라오는 양상인데, 도지의 기본적인 호재도 있고요. 그 다음에 DOGE 마켓, 해외 시장에 DOGE 마켓이 있다라고 그랬죠. 예를 들어서, 어, 작은 거래소로 가게 되면 DOGE 마켓이 있는데요. 예. 어, 힙빗, 빛. 음, 아, 요건 다른 코인 제가 설명드리려고 했던 거고, 예. 도지마켓 그 초저가 코인들, 저가 코인들 사는 도지마켓이 존재하는데요. 예, 예를 들어서 가격이 싼 것들로 보면 비싼 거 말고 가격들 싼 거, 어, 뭐 삼 원짜리 이런 거 한번 눌러볼까요? 예. 그러면 마켓으로 가게 되면, 음, 요건 도지마켓에 없네. <laughs> 예, 도지마켓 있는 걸 한번 보도록 하죠. 가격 싼 것들 백 위권에 있다 보니까, 예, 이백 위권까지 한번 늘, 늘려보죠. 예, 영 점 영사 원. 가격들이 좀 올라오는 것 중에 씨에이치를 봐도 되겠네. 어, 이것도 지금 작은 코인들도 안 나오네요. 문코인 볼까요? 문코인. 예. 예. 문코인 뭐 이런 거 가격이, 어, 영 점 영영칠 원인데 가격이 영 점 영영칠 원. 예, 이런 초저가 코인들이 마켓이 보면 DOGE 마켓 이런 게 있죠. 예, 라이트 코인이나 DOGE. DOGE 마켓이 지금 해외 저가 코인들에 있는데 그런 거에 따른, 어, 수요, 수요로, 어, 늘어날 수도 있다는 측면이고요. 그런 측면에서는 DOGE 그 코인 가격이 올라오는 거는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고, 예전에 그 불장이 만들어질 때요. 과거의 불장, 뭐 이천십칠 년도 봄장 이때 뭐 그 저가 코인들이 상당히 많이 올랐었는데 그때도 강하게 올랐었고, 이천십칠 년 말 이천십팔 년 불장이 만들어질 때 그때도 도지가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 좀 있는데요. 예, 그런 그 마-, 도지마켓에 대한 수요 때문에 요거는 개별 재료로 좀 올라왔던 부분이고, 그래서 도지가 지금 살아나고 있는 거, 도지코인 자체가 그거는 시장 지금 지배력 떨어지는 거하고도 연동해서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데, 예, 도지마켓의 요 일봉의 이백이평선 그러면 지금 요게 돌아주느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돌아줘야 뭐 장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 위로 올라와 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예, 도지코인 올라오는 것도 시장 전체 시장 방향성을 좀 볼 때요. 예, 저가 코인들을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어, 시장 흐름 보실 때 도지가 좀 올라오는 거 이 부분도 긍정적으로 좀 보셔야 된다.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바이낸스 쪽 지금 차트 잠깐 한번 보여드리는데, 예, 바이낸스 코인 거래소 코인 중에, 어, 뭐 가장 많이 금년도 상반기 때 올랐던 거 뭐 엄청나게 올라왔었는데요. 달러 기준인데, 어, 가격이 오천대, 쌀 때는 뭐 사천이었으니까 거의 뭐 열 배 가까이 올랐다고 지금 보셔도 될 것 같은데, 작년 바닥권에서 그렇게 올라왔다가, 어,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 떨어진 거죠. 만 오천 밑으로 내려왔다가 지금 야금야금 올라오고 있는 양, 양태니까 거래소 관련되는 코인, 뭐 바이낸스나 후오비나, 어, 관심을 좀 가지시자. 시장 호전과 관련돼서 올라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까 그 거래소 코인 중에 선물 지금 계속 확대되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어, 관심이 혹시 있는 분들은 요 디지텍 퓨처, 예, 선물 거래 관련되는, 예, 선물 거래소, 암호화폐 선물 거래소 코인인데요. 예, 최근에 흐름 자체를 보게 되면 거래소가 힙빗에 있는데요. 힙빗에, 예, 힙빗 거래소에서 비티씨로 좀 거래가 되는데 최근에 사 사토시에서 오 점 구육 정도 나왔으니까, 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오고 있는 부분인데, 이런 그 거래소 코인들, 그 다음에 어, 거래소 관련되는 코인들이 좀 그 강세를 보이고 있는 거. 예, 그래서 포트 전체로 보게 되면 백 위권 그 전체 백 위권 중에, 어, 거래소 관련된 코인들이 몇 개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거는 저 바이낸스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바이낸스나 후오비, 그 다음에 누적적인 수익률로 봤을 때, 예, 지금 뭐 가장, 어, 핫하게 오른 거는 바이낸스하고 후오비죠. 예, 뭐 삼백 퍼센트, 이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누적적으로 올랐기 때문에 시장이 좋아진다라고 하게 되면 두 개 대표적인 코인들은 관심을 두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고요. 금요일이죠. 어, 뭐 비트코인은 잠잠하게 가고 있지만 알트들의 움직임이, 어, 계속, 어, 강세 추세, 예, 지배력이 낮아지는 그런 움직임으로 보이고 있으니까, 어, 보유하고 있는 알트들, 예, 눈여겨 좀 보시도록 하고요. 예, 특이사항이 있으면 또 그 카톡방이나, 예, 어, 카톡방 통해서 장중 움직임은 설명드리도록 하고, 어, 오늘 저녁이나 또 내일 아침에, 오늘 저녁에 방송을 못하면 내일 아침에 좀 해드리고요. 어, 방송 진행되는 거는 카톡방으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 주 후반 때 불금 힘차게 출발하시고요. 예, 저녁 방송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시고요. 고맙습니다.